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미니멀웍스의 망고스테이션 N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고스테이션 N은 망고스테이션 최초 모델에서 원단이 기존에는 폴리에스터였죠. 나일론 40데니아로 바뀌고 색상이 투톤 컬러로 바뀐 모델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장단점 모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치 방법, 철수 방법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리뷰에 앞서서 이 제품은 제가 제 사비를 들여서 직접 구입한 제품임을 먼저 밝히고요. 다만 미니멀웍스의 임직원들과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단점 최대한 공정하게 서술하도록 노력을 하겠지만 약간 팔이 안쪽으로 굽을 수도 있다. 그런 부분은 미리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 과정부터 다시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팩부터 먼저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군데만 먼저 박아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가장 짧은 노란색 폴대, 이 ridge pole인데 이 ridge pole을 먼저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보시면 이게 모든 폴대가 만나는 중앙 부위예요. 자, 이 중앙 부위에 이렇게 ventilation이 있는데 이 부위에다가 ridge pole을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ridge pole 결합하고요. 클립 두 개 있습니다. 클립 두 개 결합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그 다음 보시면 이 ridge pole이 결합된 부위 바로 아래에 우레탄 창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우레탄 창의 양쪽으로 이렇게 노란색 슬리브가 있습니다. 이 노란색 슬리브로 노란 폴대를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중앙 부위의 ridge pole, 그리고 그 ridge pole 양옆으로 메인 폴대 두 개가 삽입이 되는데, 이 메인 폴대 두 개를 각각 이쪽 폴이 저쪽으로 가도록, 이쪽 폴이 이쪽으로 가도록 결합을 시키면 됩니다. 자, 이 노란 폴대를 이쪽으로 갈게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그 webbing에 두 개가 있는데 구멍이 아일렛이 안쪽에다 꽂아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유의하실 점이, 자, 이 webbing이 이렇게 긴 경우에는 나중에 텐트가 바닥에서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쪽도 제가 자, 이 바깥쪽을 이쪽으로 자, 보시면 이렇게 슬리브를 밀어야 되겠죠. 자, 밀어서 자, 이쪽 노란색 끝이 이쪽에 역시 여기도 이렇게 풀려 있으면 안 되고요. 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안쪽 아일렛에 고정시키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이 노란색 폴대를 마찬가지로 여기 안쪽에다가 결합을 시키면 되겠죠. 자, 이제 텐트를 들어 올려야 되는데 이 단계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두 분이 계시면 한 분이 저쪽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수월하게 텐트를 설치할 수 있고요. 오늘 저처럼 이렇게 혼자서 설치를 한다, 이럴 때 이제 하는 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슬리브 있죠? 슬리브를 잡고 폴대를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여기 바닥에 이 노란 webbing을 이렇게 발로 밟으면서 이렇게 자, 밀어줄게요. 특히나 이게 바람 부는 날에는 세우기가 꽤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밀면 올라가죠? 여기다가 또 결합을 시켜줍니다. 마찬가지 이때도 webbing을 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 당겨 줄게요. 자, 그리고 옆에 클립 결합시켜 주세요. 이렇게 결합시키고요. 자, 폴대가 교차되는 부위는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클립 결합해 주고요. 역시 폴대 두 개가 교차되는 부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메인 폴대 두 개로 기본적으로 텐트가 자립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레이 색상의 폴대가 세 개가 남았는데 이 그레이 색상의 폴대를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세 개만 설치를 해주면 마무리가 돼요. 여기 폴대 아래에 구멍이 있죠. 자, 일로 통과를 해서 그레이 색상의 슬리브가 있습니다. 이 그레이 색상의 슬리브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 반대쪽도 이 구멍 아래로 통과를 시켜야 되겠죠. 제가 뒤쪽으로 와서 구멍으로 아래로 통과시켰어요. 자, 이렇게 하나 꽂아 둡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결합을 했다고 해서 이 부분을 바로 아일렛에 결합을 시키면 안 됩니다. 자, 왜냐하면 말이죠, 이 중간 부위에 자그마치 폴대 3개가 한꺼번에 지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약에 미리 지금 결합을 해버리면 다른 폴대 2개를 삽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 폴대 이렇게 떠 있는 상태로, 이 상태로 결합을 해 두시고요. 나머지 폴대 2개를 슬리브에 다 꽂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 아일렛에 폴대를 결합시켜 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폴 들어갈게요. 자, 역시 반대편 이 폴대 아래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 놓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결합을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띄워놔야 돼요. 두 개를. 그 다음 마지막 폴대 결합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폴대 아래를 통해서 여기 슬리브가 있죠. 자, 이렇게 슬리브 위쪽으로 삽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반대쪽은 또 이 폴대 아래로 빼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와서 이 폴대 아래로 이렇게 폴대를 빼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쪽으로 쭉 들어갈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폴대 3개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 폴대 끝이 6개가 나오죠. 이 폴대 6개를 각 그 아일렛에 꽂아주시면 돼요. 자, 보세요. 자, 여기 다 꽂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꽂아줍니다. 자, 반대쪽 마찬가지. 이제 반대쪽은 결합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서 폴대 결합하고, 자, 이 폴대 여기다가 고정시켜줍니다. 자, 이제 클립 결합해주면 되죠. 자, 이렇게 텐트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에는 이 가이라인을 잡아 당겨줘야 되죠. 자, 여기 가이라인, 폴대가 교차하는 부위에 가이라인이 있는데 요걸 이렇게 한 바퀴 돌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가이라인을 묶어서 이렇게 피칭을 해주면 되고요. 자, 이 부위에도 webbing이 있죠. 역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당겨줍니다. 이 부위 마찬가지죠. 자, 여기도 이 webbing을 그냥 이렇게 당기지 마시고요. 폴대 겹치는 부위를 한 바퀴 이렇게 감아서, 자, 이렇게 해서 잡아 당기시면은 안전하게 피칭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 제가 단점부터 먼저 짚고 들어갈게요. 자, 제가 이 제품을 지금 수년간 사용해 오고 있는데 가장 크게 느끼는 단점. 자, 여기 보시면 이 webbing 있죠. 이 webbing이 너무 얇아요. 얇다 보니까 잘 힘을 못 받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설치할 때 이거를 최대한 팽팽하게 당겼죠. 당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설치를 하다 보면 폴대의 장력 때문에 이게 이렇게 풀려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처럼 이렇게, 자, 아까 제가 분명히 전부 다 당겨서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아까 물론 바람이 불기도 했는데 이게 풀려버렸죠. 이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얇다, webbing이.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이러한 구조로 인해서 바닥이 이렇게 많이 떠요. 자, 이게 이제 바닥인데, 물론 스커트가 달리 있긴 하지만은 사실은 이 부분이 이렇게 바닥에 닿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만큼 이렇게 떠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스커트가 좀 많이 뜬다. 바닥이 많이 뜬다. 이거를 그러니까 최대한 바닥에 붙이려면 이 부분을 이 webbing strap을 최대한 안쪽으로 당겨야 되는 거죠. 그런데 방금 보셨다시피 webbing strap이 잘 풀린다. 그러니까 그만큼 바닥에 또 더 잘 뜬다. 이런 문제가 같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화면에 잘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나일론 40데니어, 외부는 실리콘 코팅이고요. 안쪽은 폴리우레탄 코팅인 원단인데 이게 이상하게 오염에 조금 취약합니다. 그래서 먼지 같은 게 이렇게 잘 묻어 있는데 이게 잘 안 닦여요. 그래서 먼지 같은 게 이게 좀 묻으면 조금 잘 안 닦인다. 이런 부분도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뭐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가까이서 보면 오래 사용하면 좀 지저분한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에 반해서 장점들이 또 살펴보면, 자, 이 바로 하단에 이 우레탄 창이 있는데 이 우레탄 창을 저가의 재질을 사용하게 되면 이게 경화돼 가지고 이렇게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이게 색깔이 이렇게 뭐 허옇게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는 아주 그 고급 우레탄을 사용한 게 틀림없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한 지 몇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뭐 굉장히 투명한 아주 거의 처음 샀을 때의 상태를 거의 유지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서 텐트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미니멀웍스 망고스테이션 N은 출입구가 4군데입니다. 자, 여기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개방성은 좋은 텐트고요. 자, 외부에 이렇게 출입구를 열고 나면 안쪽에는 모노필라멘트 mesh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상부에는 ventilation이 두 군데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쭉 열어주면 역시 ventilation 안쪽으로도 monofilament mesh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주면 되고 이렇게 말아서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바깥에서 고정시켰던 하단의 ventilation 역시 monofilament mesh로 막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우레탄 창이 있죠. 자, 이 부분은 내가 바깥을 보고 싶다 하면 이대로 사용해도 되고, 그 다음에 커튼이 주어져요. 커튼을 여기에다가 고정을 시키면 이렇게 외부에서 안을 못 보도록 막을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미니멀웍스 망고스테이션은 바닥이 없는 shelter입니다. 하지만 이 각 모서리에 이렇게 클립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주면 바닥을 전체 다 이렇게 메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바닥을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그냥 좌식 모드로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미니멀웍스 망고스테이션은 기본적으로 shelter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4명에서 6명 정도 이렇게 잠자는 텐트는 별도로 하고 이 텐트 안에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캠핑 나가서 생활을 하는 데는 굉장히 아주 아늑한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shelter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 shelter 자체로 그냥 캠핑을 한다 그러면 2인이서 캠핑할 때 동계에 굉장히 효용성이 좋습니다. 사실 텐트가 크면 난로 같은 거 사용할 때 그만큼 열 효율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텐트는 뭐 작은 난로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포근함을 느낄 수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난로 하나 놓고 야침 2개 놓고요. 그리고 여기 테이블 의자 놓고 이렇게도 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안쪽에다가 이너 텐트 형태로 알파인 텐트 2인용 텐트를 놓고 앞에 이렇게 거실형 텐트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서 다양하게 또 활용이 가능하죠. 그런 부분이 이 텐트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텐트 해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팩이 다 박혀 있는데 팩은 지금 바람이 부니까 뒤에 뽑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클립 다 풀어주고요. 자, 이제 이거 접는 법인데요. 두 분이서 접으면 쉽고요. 뭐 혼자서도 충분히 접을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까 전에 처음 메인 폴대가 들어갔던 여기 노란 슬리브 있죠? 자, 요거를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 자, 보세요. 반대쪽도, 자, 여기도 노란 슬리브 있죠? 자, 노란 슬리브 있습니다. 자, 이쪽에 노란 슬리브 두 개, 이쪽에 노란 슬리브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좀 털어줄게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자, 이쪽 노란 슬리브 두 개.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이 반대쪽 노란 슬리브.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펴시면 되고요. 두 분이서 하시면 훨씬 더 쉽게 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말았죠. 자, 이렇게 폴대 파우치를 놓고 이렇게 돌돌 말아주면 되죠. 자, 그리고 수납 파우치에다가 넣어줄게요. 수납 파우치는 여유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뭐 이렇게 잘 안 말고 대충 말아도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자, 철수가 끝났습니다. 이상으로 미니멀웍스 망고스테이션 N을 간략하게 살펴봐 드렸습니다. 사실 오늘 리뷰는 구독자분의 요청에 의해서 진행하게 된 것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아쉬움도 상당히 많은 텐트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저는 다용도로 아주 잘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텐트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또 뵐게요. 토바.
어떻게 된 거야 이거?